셨나요?
아주요. <laughs> 아주 아주 시원해졌어요.
저희, 저희는 저희가 재밌으면 돼서요. 죄송합니다.
아, 아 근데 다들 아까 뭐 한 거예요?
장점 있죠.
놀리 그 프리스타일 할 때? 형은 뭐 한 거예요?
네?
뭐, 뭐 한 거예요?
무릎, 무릎, 무릎?
무릎으로 춤추는 거 준비한 거죠?
그냥 한 건데.
갑자기 한 거예요? 네. 형 뭐 했어요?
저는 가까이서 소통했어요.
팬분들과 동무하셨고요.
네.
아시아는 뭐 했어요?
어, 저는 할 게 있어가지고 왼쪽에서 할 게 좀 했어요.
어떤 거 했는데요?
소통.
어, 잘한 거 같아요?
어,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?
어, 근데 만족할 때까지 한 번만 더 부탁드릴게요.
<laughs> 그럼 하는 김에, 네.
오, 육, 칠, 팔, 와우, 와우.
냅다 엉덩이를 흔드네.
영광이는 그럼 뭐 했어요?
저 얼굴을 바꿨어요.
얼굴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, 육, 칠, 팔, 와우, 와우, 와우. 오케이, 좋습니다.
네.
<laughs> 아, 우리 말 나온 김에 조금 앞으로 가서 우리 팬 여러분들이랑 아이 컨택 좀 잠깐 가질까요?
와, 잘 보네요.
슬로건도 한번 이렇게 확인해 봅시다, 우리.
내 인생 첫 아이돌 VANNER.
안녕, 안녕. <laughs> 어!
안녕.
나의 하트를 받아라.
지금 약간 눈에 띄는 글귀 있어요?
저요?
네.
저 있어요.
있어요?
네. 저는 저기 삼 층, 아, 이 층에요.
안녕.
그 프랑스에서 오셨다고.
네.
프랑스 피플 또 앞에 그, 그, 그.
아, 이쪽, 아! 프랑스 인사 가능해요?
아니요, 안 돼요.
가능해요.
<laughs> 해주세요. 저기. 봉수. <laughs> 맞아요?
맞답니다.
감사합니다.
봉수.
우리 혜성이 혹시 눈에 띄는 글귀 같은 거 있어요?
네. 빡빡 대들어 곤. <laughs>
오, 좋다.
빡빡 대들어고.
폼인데 빡 곤이잖아요. 그리고 저희 다음 노래가 폼이거든요, 여러분. 그 이번에는 빡빡 대들어 곤으로 해주면 안 돼요?
아. <laughs>
어때요? 네, 알겠습니다.
기대해주세요, 여러분.
저는 또 하나 있어요.
<laughs>
명창 강아지 이태원.
아우, 제가 저 말을 진짜 좋아해요. 네, 명창 강아지라는 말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, 개인적으로. 네. 네. 아, 명창 누렁이도 있네요. <laughs> 전국 강아지가 다 모인 것 같아요.
자,
<laughs> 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 이어서 다음 무대 해볼까요?
다음 무대가요, 여러분, 마지막 무대입니다.
네.
뭐죠?
아유.
와, 나 여기
오늘 응원 열심히 하고 같이 열심히 재밌게 놀아야 내일 후회 안 해요.
네.
그래요.
맞습니다.
맞습니다.
근데 지금 너무 같이 잘 놀고 계신 것 같거든요. 너무 좋습니다.
<laughs> 네, 마지막 곡이니까 여러분 좀 더 에너지 넘치게 같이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가볼까요?
감사합니다. 피크타임 리얼타임 마지막으로 해볼까요?
네.
네.
여러분, 저 이제 마지막 남은 힘 다 쓰셔야 되거든요. 준비됐죠, 여러분? 확인 한번 해볼게요, 여러분.